안 가? 야, 니네 안 가냐고. 야! 안 가냐고.
왜? 어딜?
바다!
바다?
지금 이 시간 아니면 못 봐.
뭔 귀찮게 바다야.
바다 안 간다고?
지금 상승장이야, 상승장.
야, 현덕아 바다 가자.
받아쓰기나 하세요.
야, 지금 불장 왔어, 불장. 불장이라 지금 계속 봐야 돼.
아, 뭔 불장이야. 씨나 빨리 가자고.
불장 왔다.
일어나!
와, 불장 X된다. 와! 나한테도 이런 장이 온다고 지금? 불장 왔다고!
뭐라고?
와, 미쳤다. 와.
정신 나갈 거. 가자 빨리.
야, 뭐 바다야, 소주나 빨자.
야, 바비큐 언제 할래? 바비큐.
얘들아, 바다 가자! 어때? 바다 가자! 어때? 어때? 괜찮지? 바다 가자 우리.
지금 가? 옷 갈아입자, 옷 갈아입자.
가자, 가자, 가자. 받아, 받아. 차 시동 걸어놓을게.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옷 뭐로 입지? 야, 나 옷 좀 갈아입을게.
가자. 가자. 좋다, 가자, 빨리 가자.
선크림, 선크림, 선크림?
어?
선크림, 선크림.
빌려줄게.
아, 선크림, 오케이.
어.
나 옷 갈아입을게.
아직도 준비 안 했어? 아직도 준비 안 했어? 아직도 준비 안 했어? 빨리 나와, 시동 걸어. 빨리, 빨리, 빨리 받아오고 싶어. 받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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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감독님 화이팅 하세요.
근데 안 밀어주세요?
아니.
하는 거 없어, 가만 보면.
야, 현덕아, 지금 바다 가잖아. 바다 가서 쐐기 한번 박자.
예?
뭔 말인지 알아?
뭘 박아요?
아니, 쐐기를 박자고.
아, 쐐기.
바다 가서 그냥 박아버릴게.
아, 어?
예?
어?
아야야야.
어.
그거 머리 들이박는다고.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현덕, 아까 차에서 좀 애매했잖아, 사실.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그건 있고.
나 안 애매했는데?
뭐라고요?
안 애매했어.
아, 그래?
아니, 노래 불러줄 때 좀 약간 졸린 것 같더라고. 차 오래 타니까.
아, 그래. 그러니까. 이번에 바다 가서 내가 확실하게 밀어줄게, 오케이?
혹시 그 수빈이 와사바리 걸어가지고 그냥 빠뜨릴 수 있냐? 내가 구해주게?
그 작전으로 갈까?
수빈이 그냥 와사바리 걸어버려 그냥.
와사바리 그거 바다에 던져버릴게.
못 나오게 머리 눌러버려.
오케이, 오케이.
너무 이쁘다.
야! 얘들아, 우리 뭐.
얘들아, 우리 들어가자. 시온! 가자, 가자!
야, 뭐 게임 할까? 어? 빠트리 게임 할까?
아, 일단 들어가.
오케이. 아까 말한 거 기억하지?
아니 저 새끼. 아, 왜 이렇게 오늘따라 눈치 빠가냐, 저 새끼?
아, 저건 뭐 내 알 바 아니고 수빈이 와사바리나 잘 걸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진짜 너만 믿는다.
그러면은 일단 저기 놀고 있으면은 내가 뒤에서 각을 볼게.
바로 걸어봐. 내가 바로 이렇게 가가지고 그냥 바로 119 구조대원 처리.
그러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와사바리 걸 테니까 너가 와서 바로 구해야 된다.
진짜 반응속도 1초 그냥 툭툭 바로 바로.
그러니까 작전명 인어공주. 오케이, 오케이. 인어공주 빠뜨리면은 남자가 구하러 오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자. 확실해. 확실해. 이거에 모든 걸 건다 지금.
뒤졌다.
오케이, 뒤졌다.
여자친구 사귀러 간다.
오케이.
같이 가.
뭐 하자고?
일군님 뭐 하세요?
다리가 여기 있으면은 잡아가지고 이렇게 가볼게요.
물 뿌리지 마. 물 뿌리지 마.
아, 수빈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아야, 잠깐 있어. 그러니까 잠깐만 빨리 들어와.
네?
뭐해, 나 빨리 해.
어?
빨리 하라고.
야, 좋아!
수빈아 같이 놀자. 야, 수빈아 잠깐 멈춰볼래?
왜? 일구가 어디가? 일구가 너 어디가?
아, 차가워!
야, 너 도망가는 거야?
야, 근데 진짜
아, 익숙해지면 괜찮아.
각이 안 나와. 야, 현덕아!
야, 빨리 와!
현덕아 일로 와봐.
너네 남자들이 말이야, 나보다도 못 도망가냐?
아, 지금 각이 안 나와.
빨리 와.
아니, 지금 각이 안 나온다고.
네가 적기 싫어서 그런 거잖아.
아, 지금 여기 깊어서 각이 안 나온다고 지금.
네가 적기 싫어서 그런 거잖아.
아니, 각이 안 나온다고.
네가 적기 싫어서 그런 거잖아, 미친 새끼.
아니, 왜냐면 지금 제가 이미 깊이 들어가 있어서 각이 안 나와.
그래서 와사바리 안 건다고?
어?
그래서 안 건다고? 안 한다고 와사바리?
아, 내가 봤을 때 지금.
너 소개받을 자격이 없다. 넌 평생 여자친구 못 사귀고 그렇게 뒤질 거야.
아, 지금 가봐. 지금 와봐. 쏠게 지금. 아, 수빈아, 같이 놀자.
안 차갑지? 안 차갑지? 안 차갑지? 어디가?
아니, 그니까 지금 내가 봤을 때 와사바리 각이 안 나오거든?
야,
아니, 그렇게 째려오지 말고. 야, 나 네 팀이야. 야, 나 지금 너의 조력자야, 임마.
말해.
야, 우리 팀이라고. 일단 화해.
알았다고, 알았다.
첫 번째 작전은 안 되고 가위가위보 게임 해가지고 진 사람 빠뜨리게 하자.
그래서
그래가지고 우리끼리 짜가지고 수빈 빠뜨리는 거야. 어때?
오케이.
완벽하지? Excellent?
순서는 묵찌빠.
순서는 묵지 마, 묵지 마. 오케이, 오케이.
너네 다 뭐해? 빨리 와!
야, 게임할래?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빠뜨리기.
아예?
어.
야, 옷 없어.
아, 괜찮아. 그냥 빠뜨리면 되지.
야, 놀러 왔는데 재밌게 놀아야지.
아씨.
아, 하지 마.
하자고.
아, 재밌게 놀자고.
하지 말라고 새끼야. 아,
정민아.
야, 왜 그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씨. 아이 뭐해? 아이 뭐해 너 진짜.
야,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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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고.
어? 어?
가위바위보 하자고.
가위바위보 하자고. 가위바위보 하자고.
왜 이렇게 화가 났는데?
가위바위보 하자고. 놀자고.
가위바위보 하자고.
가위바위보 하자고. 가위바위보 하자고.
알았어, 알았어.
가위바위보 하자고. 가위바위보 하자고.
알았어, 알았어.
가위바위보 하자고. 가위바위보 하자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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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진 사람이 빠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짜스 짜스 짜스.
수빈아 뭐해?
아, 근데 얘 옷 없어서 안 돼.
야, 저기 어디서 졌는데 빠져야지.
네가 왜 신경을 써? 내가 신경 써도 모자를 파네. 네가 왜 신경?
눈치 X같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그럼 수빈이가 빠진 걸로 가자.
수빈, 수빈! 아, go go go! 와사바리 타라버려!
와다마리! 와다마리 따라버려!
나는 지방이 없어가지고.
야, 수빈아, 졌으면 그래도 들어가야지.
핑계 대지 마, 핑계 대지 마, 핑계 대지 마.
아니, 난 지방이 없어서 좀 추위 많이 타는데 누가 어깨 사이줬으면 좋겠는데.
야!
얘들아, 나 안 들어가도 되지?
어?
나 안 들어가도 되지?
제가 흑기사 했으니까 뭐.
야, 물범이다, 물범! 야, 물범이다! 야, 물범이다! 야, 물범이다!
이 새끼 네가 다 제대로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
네가 그걸 들어가면 어떻게 내가 판 다 깔았는데.
아, 편의점이 반 맞네. 짜증나.
아니, 반반, 야, 새끼야, 뭔 반반을 내.
아, 네가 똑같이 했잖아, 솔직히.
니 씨발 여미새보다 나와가지고 그냥 빠진 거 아니야, 네가 괜히.
아, 씨발 수빈이가 해달라는데 어떻게 그러면.
아, 병신아, 그걸 빠지면 안, 네가 구해야지.
아, 니 때문이야.
어떻게 아니야.
씨, 옷 한 개밖에 안 가져가지고 씨발 안 빠지고 이지랄하니까.
미친 새끼가 아니야?
씨발 이투준 새끼야.
뭐, 씨발, 목에 튜나 빼, 개새끼야.
넌 다음 발표면 크리에이터야?
나 핸드폰 없어졌나 봐.
왜 그러세요?
뭐가 없어졌다고 지금?
아유, 저 지금 핸드폰이 없어진 것 같아요.
핸드폰이?
놀다가 바다 빠졌나 봐.
핸드폰이 없어졌다고? 아니 바다 들어갔는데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으면 어떡해.
바다에 빠졌나 봐. 아, 나 이렇게 깊이 들어갈 줄 모르고. 아니, 나 핸드폰이 바다에 빠졌나 봐!
현덕님! 현덕님!
야, 찐이다, 찐! 와, 뭐야!
야, 현덕이가 찾아주겠다.
야, 찾아겠다.
현덕!
야, 어디 찾아?
현덕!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 나 찾았어! 현덕아, 나 찾았어!
어디 있었는데, 어디 있었는데?
뒷주머니.
어?
아니, 뒤에 있더라고.
아, 현덕이 들어갔는데 지금.
수빈아, 제대로 찾아보고 얘기해.
아니, 미안해. 어떡해. 미안해, 현덕아.
야, 나와, 나와, 빨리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아, 나 진짜, 진짜 미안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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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떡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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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찮아?
아, 제대로 찾아보고 얘기해야지.
아, 미안해. 진짜, 아, 너 진짜 못 봤어. 진짜 미안. 어떻게 괜찮아?
미안하다고 해.
아, 미안해. 아, 그래도 너가 이렇게 막 뛰어들어가고 찾아주니까 되게 멋있었어. 너 수영 진짜 잘하더라. 아니, 쟤 뭐야?
야, 어디까지 가? 야! 야, 거기 가면 안 돼!
아, 오늘 진짜 너무 재밌게 놀았다.
아, 파도가 왜 이렇게 세냐?
아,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어. 파도도 세고 갑자기 깊어져가지고 물에 푹푹 빠지는 거야.
어, 다리 개 아파.
아, 진짜. 진짜로 나 몇 번 넘어질 뻔한 거야.
다 젖었어, 다 젖었어.
그래도 진짜 야경되니까 예쁘다.
그니까.
근데 현덕이랑 일국이 어디 갔어? 안 보이는데?
걔네 샤워장 갔어.
뭐야, 왜 우리 빼고 자기들 먼저 가?
걔는 좋긴 했잖아.
<laughs> 아, 맞아. 맞아. 인정, 인정, 인정. 아, 현덕이가 너무, 아니, 그냥 다이빙하는 거.
미친놈이야.
야, 너 그때 기억 안 나? 우리 수학여행 갔을 때 그때도 현덕이 다이빙했잖아.
어. 아니, 흰 티 입고 있었는데 물에 다 젖어가지고 빅바이 막 이렇게.
아, 야, 그거 왜 말해?
와, 그 실수 나. 아, 개 짜증난다.
오빠, 나 그거 까먹고 있었단 말이야.
아, X발 받는다.
아, 맞아. 그때 그랬어.
아, 그니까
애들 물에 엄청 들어가고.
여자애들 한 명도 안 들어가고.
맞아, 여자애들은 한 명도 안 들어가고.
여자애들 왜 안 들어가냐?
야, 여자애들 화장했는데 들어가고 싶겠냐?
아니, 뭐 그래도 바다 왔는데 들어가야지.
화장 다 지워지고. 아, 야, 절대 안 들어가지. 아, 이제 어둡다, 벌써. 벌써 밤이야, 벌써? 아쉬워.
하늘 예쁘긴 해, 그래도.
맞아. 하늘이 예뻐. 그리고 좀 어둡다. 어두워지니까 좀 우리 학교 때 진실게임 했던 거 생각 안 나?
뭘 자꾸 옛날 얘기를 해.
왜? 그때 막 밤 되면 우리들끼리 막 진실게임하고 그랬잖아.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거짓말 치지 마.
뭘 거짓말이야. 기억 안 나. 그때 일이 어떻게 다 기억이 나.
기억이 안 난다고? 기억이 안 난다고?
응. 하나도 기억 안 나.
너 그때 진실게임에서 나 좋아한다 그랬어.
아, 뭔 개소리야.
<laughs> 왜? 맞잖아. 너 나 좋아한다 그랬잖아, 진실게임에서.
아, 언제 그랬어 내가.
야, 그 다음날 소문 다 나가지고 애들이 나한테 다 알려줬거든?
아, 신일국 새끼 진짜. 아, 진짜 개 왜 자꾸.
내가 모를 줄 알았어.
옛날 얘기야, 옛날 얘기.
근데 나도 그때 진실게임에서 너 좋아한다 그랬는데.
구라까지 마.
진짜야.
구라까지 마. 원래 그런 거 얘기하면 소문 다 나는데 무슨 소문 하나도 못 들었어.
넌 아니, 나 진짜 너 좋다고 말했는데? 너가 못 들은 거겠지.
주작하지 마 진짜. 너 괜히 지금 와가지고.
진짜야.
아니, 너 아까 뽀뽀는 왜 한 거냐?
응?
어?
무슨 뽀뽀?
모른 척해.
무슨 뽀뽀를 해? 왜?
아니 아까 펜션 가가지고 볼에다 뽀뽀했잖아.
우리
아니 네가 우리가라니 네가 했잖아.
아니 왜? 너 뽀뽀 받고 싶어?
아니.
뭐야? 언제?
아 됐어 됐어.
너 나한테 뽀뽀 받고 싶은 거야?
아 됐어, 말도 꺼내지 마 그냥.
왜?
아 뭐해? 왜?
장이나 보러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바보야!
이거 사고 이거 사고 육아도 하나 먹을까? 어?
적당히 사.
어?
적당히 사라고.
적당히 사라고?
뭐 네 돈 아니라고 막 쓰냐? 적당히 먹을 만치만 사라고.
야, 나.
먹을 만.
야, 눈치 족냐?
응? 뭐가?
너 개병이야?
뭐가?
정신 안 차리냐?
뭐가?
고백 안 할 거야?
고백할 건데?
그런 가 지금 있다고 행동해?
내가 뭐 했는데?
어?
니 적당히 처먹으라고 한 건데 뭐.
너 지금 내가 이거 왜 사는지 몰라? 푸짐하게 차려놓고 싹 멋있게 고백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개새끼야. 하,
넌 푸짐은 푸짐이야, 나.
너 진짜 눈치 족 아니야 지금?
네가 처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야, 이 10대 나.
이 새끼야, 살 좀 뺐다고 뭐 눈에 뵈는 거 없냐?
야, 야, 야.
왜?
똑같이 생겼으면은 이런 거라도 해서 노력을 해. 어? 너 정신 안 차리냐 지금? 야, 수빈이한테 고백할 거면 근사하게 맛있는 거 싹 깔아놓고 싹, 어? 이런 거 싹 케이크 같은 거 하나 해가지고 멋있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아, 틀려? 아, 내 말이 틀려? 아니 뭐 틀린 거 있으면 얘기를 해봐. 야, 지금 이거 뭐 나 먹자고 이래? 이게 뭐 나만 이득 보는 거야? 나만 먹어?
하긴 원래 여자들은 좀 배부를 때 기분이 좋잖아.
그러니까.
배부르면 이제 도파민 싹 올라오면서.
그지? 배부르면 몸 싹 처지면서 도파민 분비되면서 너 잘생겨 보이면서 바로 손 섞고 얼굴 나오면서. 어?
아, 미안하다. 내가 너 진짜 몰라. 담아. 다 담아, 다 담아.
야, 너 섭섭해?
미안, 더 담아, 다 담아.
야, 현덕아, 현덕아, 현덕아. 장은 내가 볼 테니까 너 가서 수빈이랑 데이트해.
어. 오케이.
오케이?
너 알아서 준비 좀 잘해줘.
오케이, 오케이.
가자, 얘들아.
뭔 얘기를 그렇게 오래 해?
야, 시온아, 시온아. 너 저거
뭐 이렇게 많이 남았어?
갖다 줘, 갖다 줘.
뭐라고?
갖다 달라고.
뭘 갖다 줘?
어?
아니 뭘 갖다 달라고?
갖다 달라고. 어, 아니야?
뭐라고?
아니냐고, 씨.
그러니까 뭘 갖다 달라고? 그러니까 갖다 달라며.
알아서 아무거나 쳐 가져와.
길 좁다, 수빈아. 일로 일로. 일로 돌까, 일로 돌까?
우리 뭐 안 샀지, 이제?
글쎄. 근데 우리 이렇게 있으니까 약간 좀 신혼부부 같다. 약간 좀 신혼부부 같지 않아? 이렇게 같이 장 보고 집에 들어가서 같이 밥 해먹고, 그치?
재밌네. 아, 우리 넷이었잖아. 다 같이.
아, 근데 지금은 잠깐만 우리 둘만의 시간을 갖고 있으니까 뭐.
아, 그래, 애들 어디 갔지? 야,
몰라 몰라. 아, 신경 쓰지 말고 뭐 좀 필요한 거 있어?
근데 너네 너무 많이 남았어. 야, 포카치만 3개도.
가지 좀 뺄까?
이런 게,
가지 좀 너무 많이 하긴 했지?
너 다 먹을 수 있어? 못 다 먹어.
너 진짜 알뜰하다 근데.
좀,
존재감이 진짜 쩐다. 너 현모양처야 막?
다 먹어도 될 것 같아. 다 먹자. 막 써. 돈 막.
아 그래 그래 그래.
야, 뭐 남기냐? 돈 다 써, 다 써.
역시 쓸 때 쓸 줄 아는 여자가 진국이긴 해요. 가자 가자. 진짜 너는 아 이거 안 되겠는데 너 진짜?
시온이 어디 갔어? 시온이.
야, 현덕아, 이거 가져오는 거 맞아?
어? 낫겠냐 씨발. 지가 좋아.
야, 뭘 가져오라는 거야?
가져오라고.
아, 그 뭐를?
가져오라고 가져오라고.
다 같이 가지러 갈까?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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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다 같이 가지러.
가자 가자. 뭘 가져오라. 뭐
시온아, 빨리 찾아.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이스크림?
투게더 먹을래? 투게더? 투게더 함께 하면 좋은 거잖아.
아, 나는 쌍쌍마가 더 좋아.
투게더 하면 같이 이렇게.
아, 나는 쌍쌍마를 좋아해.
아 진짜? 쌍쌍만 만약에 잘라가지고 너가 더 큰 돈 하면 난 너한테 그거 줄 수 있어. 슬슬 마무리 된 거 같은데 들어갈까?
애들 찾아 빨리. 어, 우와! 초코스마파이래.
어 이거 먹고 싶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현덕아! 현덕아! 아니야.
어 왜?
아, 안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아 그래?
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내려놓게.
그냥 신기하다고.
아 그래?
그냥 신기하다.
Sweet하시네요. 야 이 새끼야.
두유 안 먹어? 아니, 술 먹으면서 두유 먹으면 진짜 맛있어.
잠깐 잠깐. 두유 거꾸로 하면 뭐야?
어?
두유 거꾸로 하면 뭐야? 갖다 놔.
어, 재밌다.
아, 좀 빼.
명에서 먹는 양 맞아요? 코코볼을
어?
코코볼을.
내일 아침에 먹게?
왜?
뭐 게살을 사냐? 코코볼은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야.
너 안 먹을 거야?
아니, 코코볼을?
어, 안 먹어?
뭐 있으면 먹겠지. 근데
수빈아, 코코볼 내 먹어야.
잠깐만. 잠깐만. 코코볼 갖다 놔 씨.
확실히 웃기긴 해, 현덕이가.
와, 씨, 더 이상 못 먹어.
나 진짜.
아, 야, 나 이제 못 먹겠다.
아니야, 씨, 많이 사지 말자 그랬잖아, 새끼야.
아, 조현덕이 다 골랐어. 아, 맞잖아.
아, 씨발, 너만 믿으라고 했잖아.
어? 아니, 이렇게 많이 남을 줄 몰랐지, 나도. 아, 너무 많이 남았어, 근데. 이거 어떡할 거야?
와,
싫어! 싫어!
왜?
뭐해?
화장실 좀. 아, 배 아파.
나도.
아, 배가 아프냐?
갑자기 배가 아파?
아, 너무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둘이 화장실 가는 거지?
어.
뭐래? 뭐 하는 거야 쟤네? 지금 뭔가 이상한데 지금?
뭐 상했나? 갑자기 둘이 배가 아파?
모르겠어. 아, 존나 배불러. 이거 언제 다 치우냐? 왜? 왜? 뭔데? 아, 왜?
저도 화장실 갔다 올까요?
아이씨. 말을 해. 뭐 할 말 있으면.
너 기억나지?
뭐를.
내가 여기 온 이유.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나 오늘 너 꼬신다.
아이씨.
<laughs> 왜?
하지 말라니까. 하지 말라니까.
나 오늘 너 꼬시러 온 거라 했잖아.
핸드폰 좀 가져올게. 야, 니네 뭐하냐? 야.
어? 야, 왜 들어왔어?
야야, 기다렸다. 야, 시온아. 가서 수빈이 좀 붙잡고 있어.
그 2분만, 2분이면 돼. 2분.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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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아니 뭐 하냐고.
어?
뭐 하냐고.
아니, 그니까 물어볼 필요 없고 수빈이 붙잡고 있으라고.
어. 아니 뭐 하냐고.
아, 뭐해? 아!
뭐해?
빨리 종이잖아.
뭐해?
뭐해?
니 뭐해?
뭐 하냐고.
니 뭐하냐고?
아니 뭐 하냐고.
왜 끄냐고?
아니 진짜 뭐 하냐고.
어?
뭐 하냐고 너네.
이벤트!
뭐 하냐고. 이 새끼 표정 왜 그래?
이벤트! 아니, 야, 왜 그러냐고. 아, 이벤트 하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아니지.
어?
아니지.
뭐가 아닌데?
아니잖아.
뭐가? 네가 생각하는 그 이상한 그런 거 아니야?
이상한 거 맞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어? 그걸 그냥 한다고?
어, 그냥 하는 거야.
뭐 어떻게 그냥 해 그걸.
지금 타이밍이야.
어?
지금 타이밍이라고.
아, 싼다고?
어. 지금 타이밍이라고.
아니야.
야, 인생은 타이밍이야. 지금 해야 돼. 어?
왜?
지금 해야 된다고.
아니야 왜? 아니야 씨발 아니야.
아니, 그니까 지금이 타이밍이라고.
그 무슨 타이밍인데?
사랑의 타이밍! 네가 그걸 모르니까 지금 헤어진 거야. 네가 지금 이 모양인 거야.
아니 씨발년아.
그러니까 지금이라고.
조현덕이? 조현덕이 이수빈한테 고백한다고?
어!
미친 새끼냐?
야, 뭐해?
그만해.
뭘 그만해?
그만해. 니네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야, 이거 우리 오랫동안 준비한 거야.
아, 이 새끼 표정 왜 그러냐고. 말.
야, 현덕이 지금 굳건해.
어디가 굳건한데?
지금 한 방향을 지금 나아가는 중이야. 아니, 네가 지금 왜 말리냐고.
하지 말라고.
뭘 하지?
하지 말라고. 안 된다고.
왜? 뭐가 안 되는데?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해보고 어떻게 하냐고. 나도. 야, 안 해보고 어떻게 하냐고.
안 된다고. 씨발. 너 이 새끼 도와준다고?
어.
이성적으로 판단해. 이 새끼 약고로 그게 된다고?
나는 현덕이랑 한 배를 타기로 했어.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아니, 시간 잠깐만.
씨발 갖다 버릴게. 어?
이거는 너가 믿고 한 번만 믿어줘, 우리를.
안 돼, 안 돼. 진짜 하지 마. 나한테 피해 끼치지 마.
아, 진짜 제발.
나한테 피해 끼치지 마!
오.
시온아, 나 너 진짜 좋은 친구로 생각하고 있거든.
어? 나도.
이번 딱 한 번만 내 말 들어줘. 이번 딱 한 번만 내 말 들어줘. 지금 당장 밖으로 나가가지고 수빈이 딱 1분만 붙잡고 있어. 알겠어? 알겠어?
알았냐고. 알았어, 알았다고 해.
알아들었어? 알아들었어?
알았어, 알았어.
하지 마.
충분히 얘기했다.
빨리!
진짜 하지 마.
아, 빨리.
마지막 기회야. 빨리 나가.
아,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씨발. 알았다고, 알았다고.
시온아. 친구 좋은 게 뭐야. 이게 친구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해, 해.
그러니까 우리가 할 테니까 너는 잡아두기만 해.
알았어. 나.
알았어? 우리가 갈게.
알았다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나 진짜 인생을 걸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갈게. 나갈게. 나가면 되잖아. 나간다고.
알았어. 야, 너 나가고 우리 1분 뒤에 바로 나갈게.
야, 너
왜 그래?
담배 피러 갈래? 아니, 잠깐, 저기 밖에, 아니, 일단 일어나봐, 일어나.
뭐야? 갑자기 왜 그래?
이렇게 일어나고, 아니, 이거 손잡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혼자 가. 왜 어디 가? 우리 집에 따로 놀러 가?
여기 밖에 지금 뭐가 있지? 잠깐만. 저기 지금 산이잖아. 산이어서 저기 뭐, 잠깐만, 저기, 잠깐만.
응. 왜 우리 둘이 놀러 갈까?
아니, 잠깐만. 자, 나한테 손 대지 마.
왜?
나한테 손 대지 말고 그 표정 짓지 마, 지금.
왜?
아니, 잠깐만, 어디에 잠깐 숨어 있어. 담배 피울래? 그러면은?
어?
어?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Oh, is you still lovely? Is you still lonely?
뭐야?
Yeah. Is you still lonely?
뭐야 이거?
수빈아, 우리 더 이상 서로 헷갈리게 하지 말자. 나도 너 좋아하고 너도 나 좋아하잖아. 난 우리가 서로 더 이상 밀당을 안 했으면 좋겠어. 우리 한번 만나볼까?
뭐 하는 거야? 방금 뭐야?
자, 호 불어. 호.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야?
이거 불면 우리 사귀는 거다.
뭐?
이거 불면 우리 사귀는 거라고. 왜 대답이 없어? 빨리 불어. 불던가 대답을 하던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수빈아, 우리 현덕이가 했는데 그 확답을 줘야지.
뭐?
아, 그니까,
빨리.
뭔 소리야? 뭐 하는 거야 이게?
그니까 너가 이제 얘기를 해야지. 확답을 줘야지.
뭐 하는 거야?
아니, 호 불어봐. 그럼 너 인생이 다 바뀌어 그냥. 빨리 불어. 뭐해.
근데 이게 진짜 아닌 것 같아. 근데
아, 빨리 불어. 아, 너무 긴장하지 말고.
아니, 수빈아, 확답을 줘.
그냥 호 불면은 네 인생이 바뀌어 있을 거야.
아니, 봐봐. 아니,
나 같은 남자 어디 없는 거 너도 알잖아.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우리 마음 서로 확인했잖아.
수빈아, 아니, 확답을 줘.
우리 서로 잘 알고 있잖아. 우리 마음. 빨리 불어. 빨리 불으라고.
수빈아,
뭐야?
빨리 불으라고.
아니 야.
호 하라고.
야, 수빈아, 이제 말해야 돼.
호 하라고. 호 하라고.
아니, 그니까 이제 말해야 돼.
아, <laughs> 아, 너네 이거 몰카지? 아, 이거 몰카로 하는 거지? 뭐야? 케이크 왜 준비했어?
몰카, 몰카 아니야.
아, 너네 이거 몰카로 한 거지? 너네 왜 몰카 준비했어? 이거 몰카잖아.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뭐야. 진짜 깜짝 놀랐잖아. 진짜인 줄 알고. 아, 뭐야. 몰카 왜 했어? 몰카잖아.
몰카 아니야?
야, 끝났어. 몰카잖아. 뭔 소리야. 몰카잖아. 이제 진짜 재미없어. 몰카잖아. 몰카야.
아, 몰카 아니야 진짜.
몰카야.
진짜 아니야 몰카.
아, 몰카라니까.
진짜.
몰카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 이거 몰카라고.
진짜 몰카.
이거 몰카라고!
야! 몰카잖아. 이거 몰카잖아. 몰카라고. 서프라이즈 몰카.
따라라란따 따라라란
뭐야?
따라라란따 이수빈 몰카 대성공!
아, 뭐야. 나 진짜 놀랬잖아.
야야 진짜 잘했다.
야!
아, 나 깜짝 놀랐다.
야!
야, 연기 왜 이렇게 잘해?
그니까!
야, 미쳤어. 야, 조현아, 이거 니가 카메라로 다 담았거든? 어?
야! 이거 이따 같이 보자.
근데 어디 올릴 일 없을 것 같으니까 삭제할게.
어.
야, 나 너네 진짜 진짜인 줄 알았다고.
어.
깜짝 놀랐잖아.
조현아 귀여워.
야, 너 연기 진짜 잘한다.
야, 너 깜빡 속았지?
아, 나 진짜 놀랬어.
어이구 이 귀염둥이. 야, 수빈아, 너 어떻게 알았어?
아야, 너네 근데 조금 티났어, 조금.
아, 그래? 야, 수야, 우리 티났냐?
어, 조금 티났어.
어? 안 티났어.
이거 어떻게 알았어?
어, 뭐, 아유, 나, 눈치가 빠르네. 눈치가 빠르.
아, 재밌다.
야.
언제 샀어?
야, 수빈아, 케이크 먹자, 케이크.
케이크 먹자.
오, 야, 케이크 먹자.
케이크 먹으러 가자.
야, 들어와, 들어와.
케이크
케이크 먹자.
아, 들어와, 들어와.
먹으러 가자.
아, 뭐야. 아, 진짜 놀랬잖아.
아, 조현덕 때문에 다 망했어. 아, 씨. 아, 조현덕 때문에 개 망했어.
아, 너무 웃겨.
아, 어떻게 알았어, 이거를?
라이트 클릭해야 돼.